체코가 미국 프랑스의 항의로 팀코리아 신규 원전 수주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체코 반독점 사무소는 지난 삼 일 웨스팅하우스와 이디에프로부터 진정서를 받은 후 두코바니 원전 사업자 선정 절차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절차적 복잡성으로 기간을 예측할 수 없으며 일 차 판결 전까지 추가 정보를 제공하지 않겠다고 덧붙였는데요. 웨스팅하우스는 한국수력원자력이 체코에 공급하려는 에이피알 천 원전 기술에 대해 자신들이 지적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국제중재와 소송을 통해 권리를 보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디에프는 팀코리아가 입찰 조건을 지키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계약 취소를 요청했는데요. 구체적인 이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현지에선 가격 문제란 추측이 나왔습니다. 한수원은 체코 사업에 대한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발주처와 협력할 것이며 가격 문제에 대해서도 체코 정부가 책정한 예상 사업비라고 반박했는데요. 대체 왜 체코 반독점 사무소가 이렇게 나선 걸까요? 자세한 내용은 한양대 이정환 교수에게 물었습니다.